안녕하십니까. K볼의 김준석입니다. 아시아 축구의 가장 뜨거운 진실을 파헤치는 이곳 K볼에 다시 오신 우리 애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한 경기 결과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바로 선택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것도 한 인물의 명예를 건 아주 중대한 선택에 대해서 말입니다. 우리와 함께 카타르 월드컵에서 십육 강 신화를 썼던 세계적인 명장 파울루 벤투 감독, 그가 자신의 감독 인생의 중요한 기로에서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한쪽에는 십사억 인구의 거대한 시장과 무한할 것 같은 자금력을 앞세운 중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월드컵을 향한 불타는 열망으로 무섭게 떠오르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이 있었죠. 벤투는 과연 누구를 택했을까요? 놀랍게도 그는 중국의 손을 단호하게 뿌리치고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로 향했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거절이 아닙니다. 이것은 차가운 판결입니다. 중국 축구의 현재 가치와 잠재력에 대한 냉정한 평가이며 돈의 힘을 향한 잠재력의 위대한 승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벤투 감독으로 하여금 이토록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게 한 것일까요? 더 높은 연봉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최첨단 훈련 시설이었을까요? 그것도 아닐 겁니다. 여러분, 정답은 바로 상처에 있습니다. 과거 중국 축구가 그의 마음에 남긴 지울 수 없는 깊고 깊은 심리적 상처 때문입니다. 시간을 잠시 이천십칠 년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당시 벤투 감독은 중국 슈퍼리그의 충칭 리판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고작 칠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지휘봉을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왜였을까요? 당시 언론들은 명확히 보도했습니다. 바로 극심한 선수단과의 내부 갈등. 감독의 권위가 서야 할 라커룸, 그곳의 통제에 그는 완벽하게 실패했던 겁니다. 감독에게 라커룸 장악 실패란 전술과 철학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벤투는 그 참담함을 중국에서 직접 겪은 것이죠. 그리고 여기 중국 축구의 심장에 비수를 꽂는 결정적인 한마디가 나옵니다. 중국 매체 소호닷컴이 전한 벤투 감독이 사석에서 했다는 바로 그 말, 그의 프로 감독 경력에 있어서는 일종의 사형 선고와도 같았던 그 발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더는 맞고 싶지 않다.
여러분, 똑똑히 들으셨습니까? 지도하기 어렵다, 도전적인 과제다가 아닙니다. 그냥 더는 맡고 싶지 않다는 완벽한 거부이자 포기 선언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선 중국 선수들의 프로 의식 자체에 대한 가장 강력한 불신임이었던 겁니다. 벤투 감독의 그 한마디, 더는 맡고 싶지 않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수십 년간 수많은 선수와 감독들을 봐온 노련한 전략가의 눈에 중국 축구의 근본적인 문제가 발전 없는 시스템이나 낡은 전술이 아닌 바로 선수들의 태도와 프로의식, 즉 사람 그 자체에 있다는 통렬한 지적입니다. 감독이 라커룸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것, 그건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수들 사이에 규율도 없고 감독을 향한 존중도 없으며 팀 전체를 위한 헌신과 열망 또한 찾아볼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어도 절대 고칠 수 없는 중국 축구가 앓고 있는 깊은 고질병인 것입니다. 한때 중국 리그의 감독직은 엄청난 부와 명예를 약속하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벤투의 이 단호한 거절은 그 자리가 이제 세계적인 명장들이 기피하는 독이 든 성배가 되었음을 만천하에 공표한 셈입니다. 벤투 감독의 마음에 남은 그 깊은 상처가 이제는 전 세계 모든 지도자들에게 보내는 강력하고도 선명한 경고 메시지가 된 것입니다. 중국으로 향하는 길은 결코 꽃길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우즈베키스탄이었을까요? 거대한 시장도 막대한 자금력도 없는 그곳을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벤투 감독이 그곳에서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단 하나의 가치, 바로 잠재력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즈베키스탄은 아시아 축구계가 주목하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과 같은 팀입니다. 수십 년간 높은 평가를 받아온 그들의 유소년 육성 시스템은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기술적으로 뛰어난 재능들을 끊임없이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돈으로 단기간에 만들어낼 수 없는 그들만의 소중한 자산이죠. 그들의 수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선수들의 마음가짐입니다. 단순히 눈앞에 돈이 아니라 선수로서 더 높은 곳을 향하려는 그들의 순수한 열정, 유럽 무대를 향한 뜨거운 갈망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 프로페셔널하고 더 규율이 잡혀 있으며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압니다. 벤투 감독처럼 규율과 헌신을 중요시하는 지도자에게 이곳은 자신의 축구 철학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최고의 기름진 땅인 셈입니다. 물론 우즈베키스탄을 월드컵 본선으로 이끄는 것은 분명 어려운 도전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능한 도전입니다. 어딘가에서처럼 시작부터 불가능을 외쳐야 하는 불가능한 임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벤투 감독은 승산 없는 싸움 대신 자신의 힘으로 역사를 만들 수 있는 의미 있는 도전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로 팔월 이십칠일 마지막 협상이 타슈켄트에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상 모든 결정은 끝났습니다. 벤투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고 자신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모든 길고 긴 추측의 막이 내렸습니다. 이 영입전쟁에서 중국 축구협회에게는 이제 한 줌의 희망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벤투의 이 선택은 두 개의 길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갈라놓았습니다. 한쪽은 열정과 프로 정신을 바탕으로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견고한 성장의 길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은 막대한 돈으로 화려하게 지었지만 선수들의 태도라는 근본적인 문제로 인해 속부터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는 위태로운 모래성의 길입니다. 벤투는 그의 선택으로 이 두 길의 차이를 전 세계에 똑똑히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벤투 감독 개인의 선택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것은 아시아 축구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순간이며 우리는 지금 아시아 축구의 힘의 균형, 그 판도가 뒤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우즈베키스탄을 필두로 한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이제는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제삼의 세력으로 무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막대한 자금력은 없을지라도 월드컵을 향한 뜨거운 야망이 있고 수십 년간 다져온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으며 강철 같은 규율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세계적인 명장들의 눈에 그들이 점점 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반면에 한때 아시아를 후렴할 것 같았던 종이호랑이 중국은 그 힘과 매력을 급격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으로도 그들 내부의 끝없는 혼란과 발전 없는 경기력을 더 이상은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제 세계적인 감독들에게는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과거에는 중동과 중국이 제시하는 막대한 돈이냐 혹은 유럽 무대의 높은 수준이냐 이 두 가지만을 놓고 고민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즈베키스탄과 같은 잠재력 있는 프로젝트라는 아주 의미 있는 제삼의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아시아 축구의 지도가 바로 지금 다시 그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울루 벤투 감독의 이번 선택은 차갑지만 중국 축구에 반드시 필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돈으로 좋은 선수를 살 수는 있고 유명한 감독을 데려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돈으로 프로 정신을 살 수는 없으며 선수로서의 명예를 살 수도 없고 무엇보다 하나로 뭉친 팀, 그 단결된 라커룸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치열한 현대 축구의 경쟁 속에서 결국 진정한 가치를 갖는 것은 선수의 태도와 팀의 잠재력, 그리고 깨끗한 축구 환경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토대를 영입하기 위한 이 전쟁에서 중국은 명백히 패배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볼의 김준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벤투 감독의 이번 결정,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연 중국 축구에 큰 경종을 울리는 사건이 될까요? 여러분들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케이볼 채널에 더 깊이 있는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